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남자친구가 인사하러 오기 며칠 전 엄마가 물었습니다. 동훈이는 뭐 좋아한다고 했지? 그 홍어? 그거 엄청 좋아해. 홍어? 그 삭힌 음식 말하는 거지? 어, 맞아. 나도 동훈 씨 따라서 몇 번 먹어봤는데 난 도저히 못 넘기겠더라고. 근데 같이 갔던 내 친구 지희 커플은 그 뒤부터 맛들려서 가끔 먹으러 다닌다고 하더라고. 그래? 나도 몇 번 먹어보려고 시도해봤는데 영 익숙해지지 않던데. 다른 건 문제없는데 나는 홍어는 영 적응이 안 되더라고. 홍어라는 음식이 원래부터 잘 먹기 힘든 음식인데 혹시 부모님 고향이 그쪽인 건가? 아니, 동훈 씨 부모님 두 분 다 서울이 고향이시래. 회사에서 팀장 한 분이 홍어를 좋아해서 자주 같이 먹으러 다니다가 좋아하게 됐다고 하더라고. 그러다가 동훈 씨 가족들도 홍어를 좋아하게 됐다는데 그 뒤로는 즐겨 먹는 편이라고 하더라고. 제가 꽤 오랫동안 홍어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걱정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큰일이다. 왜? 뭐가 큰일이야? 우리 가족 중에는 홍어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으니 나중에 오게 되더라도 혹시나 불편해할까 봐 그렇지. 괜찮아. 나도 잘 못 먹어서 가끔 식당 가면 다른 것만 먹다 오는 걸 뭐. 근데 혹시 홍어 준비해주게? 홍어를 제일 좋아한다며. 손님을 초대했는데 좋아하는 걸로 준비해야지. 엄마, 그 홍어 삼합인가 그거 있잖아. 그걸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우리는 그냥 수육만 먹으면 되니까. 알았어. 엄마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가 살짝 윙크를 하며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남자친구가 인사 오는 날이 되었고 평소 생선을 즐겨 먹는다던 남친을 위해 엄마가 많은 신경을 썼는데요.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홍어부터 갈치구이에 갈비찜, 그 외에도 한상 가득 준비해서 남친을 대접했습니다. 집에 들어와서 상을 보던 남친 얼굴에 미소가 가득해졌고 남친이 복스럽게 잘 먹는 모습에 부모님도 흐뭇한 표정이었기에 식사 내내 행복한 표정으로 잘 먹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제가 남친 집에 인사를 하러 가는 날이 되었는데요. 사실 저는 견과류 알러지가 있어서 땅콩이나 호두는 절대 먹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견과류를 먹은 뒤 고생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던지라 먹기 전 음식 냄새를 맡는 습관까지 생겼을 정도였어요. 그런 부분을 남친도 잘 알고 있었고 인사를 가기 전 제가 묻기도 했어요. 동훈 씨, 나 견과류 알러지 있는 건 말씀드린 거야? 그럼 당연하지. 내가 잘 말해놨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던데. 걱정하지 마. 그래서 내가 잘 말해놨어.
라는 남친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남친 집에 인사를 갔는데요. 집안에 들어가서 남친 가족들에게 인사를 하자마자 견과류 냄새가 코를 찔렀다고 해야 할까요? 아마도 그때부터 뭔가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왔는데요. 그런 제 걱정과는 다르게 남친 가족들이 환하게 웃으며 반갑게 맞이해주는 모습에 한편으로는 설마 하는 생각을 하며 자리에 앉았고 남친 엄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는 귀한 손님이 오면 홍어를 내놓고 나는데 동훈이한테 들으니까 홍어를 안 좋아한다면서? 그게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냄새 때문인지 넘어가지가 않아서요. 그럴 수도 있지 뭐. 근데 이왕이면 앞으로 같이 먹으러 다니면 좋을 것 같은데. 잘 먹지는 못해도 같이 갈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같이 가서 안 먹고 멍하니 있으면 다들 불편해하지. 남친 엄마의 말에 제가 쑥스러운 듯 웃고 말았는데요. 갈비찜 좋아한다며? 그래서 내가 어제부터 준비했으니까 한번 먹어봐. 라는 남친 엄마의 말에 갈비찜 접시를 내려다봤는데요. 갈비찜 안에 커다란 호두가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놀란 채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제가 조용히 물었어요. 죄송한데요. 갈비찜 안에 들어있는 게 혹시 호두인가요? 그게 국산 호두인데 국산이라 얼마나 비싼지 몰라. 남친 엄마가 국산이라는 말에 힘주어 말하고 있는 모습에 제가 남친을 빤히 바라봤는데요. 남친이 제 눈치를 보다가 말을 꺼냈어요. 엄마, 내가 수빈이 견과류 알러지 있다고 말했는데 음식에 견과류를 넣으면 어떡해? 그게 다 곱게만 자라서 그런 거야. 남친 아버지가 갈비찜에 있는 호두 하나를 집어서 입에 넣고 오물거리다 삼키고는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 때는 견과류 알러지 그런 게 있는 걸 알지도 못했는데 요즘 사람들은 워낙 나약해서 그런 게 생긴 거라니까. 알러지가 올라오더라도 몇 번 먹어보면 어느 순간에는 적응이 되기 마련인 거야. 옛날에는 며느리감이 알레르기다 뭐다 하면 소방 맞기 딱 좋았어. 어디 시댁에 첫 인사를 오는데 알레르기 있다고 며느리한테 맞추라는 말을 해. 정말 죄송한데요. 견과류 잘못 먹으면 호흡 곤란까지 올 수가 있어서 항상 조심하고 있습니다. 남친 아버지 말투가 싸늘하기 그지없었기에 그냥 참고만 있을 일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고 제가 용기를 내서 말을 꺼냈는데요. 순간 남친 아버지가 젓가락을 탁 하고 내려놓으며 다시 말했습니다. 내가 밥 먹기 전에 밥상에 물 올려두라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 여편 내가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 남친 아버지 말에 남친 엄마가 급히 주방으로 가서 물이 담긴 컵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 와중에 남친 동생이 다시 말을 꺼냈어요. 엄마, 나도 물 없잖아. 그냥 컵이랑 물통 한꺼번에 가지고 오면 되지.
알았어. 남친 엄마가 다시 자리에서 일어났는데요. 그 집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일인 듯 다들 아무렇지도 않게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건 시작에 불과했는데요. 그 뒤에도 남친 가족들이 끊임없이 남친 엄마에게 명령하듯 말했습니다. 가서 갈비찜도 더 가지고 와봐. 엄마, 나 국 좀 더 줘봐. 가족들이 수시로 남친 엄마를 부려먹고 있었지만 남친 엄마 또한 당연하다는 듯이 가족들의 요구를 다 들어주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경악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우리 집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으니까요. 그렇게 넋이 나간 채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있자 남친 아버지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여자가 밥을 그렇게 깨작깨작 먹으면 집안에 있는 복도 다 나간다니까. 음식에 견과류가 많아서요. 그쯤에서 정신이 반쯤 나간 제가 대놓고 퉁명스럽게 말을 했는데요. 남친 아버지가 양미간을 찌푸리며 다시 젓가락을 내려놓고는 물을 마셨습니다. 그 모습에 가족들이 안절부절 못한 채 눈치만 보고 있었고요. 잠시 후 식사가 끝난 다음에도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남친 엄마가 상해했던 그릇들을 주방으로 나르는 동안 다들 관심도 없다는 듯이 앉아만 있었어요. 문제는 그 와중에도 남친 아버지가 다시 남친 엄마에게 말했어요. 차랑 과일 안 내오고 뭐하고 있어? 예, 지금 가지고 가요. 예, 너 나 좀 도와주지 않고 뭐하고 있어? 남친 엄마가 저를 빤히 바라봤고 제가 놀란 채 되물었습니다. 네? 저요? 그래. 그럼 여기 여자가 너밖에 더 있어. 얼른 와서 과일 좀 깎고 커피 좀 타봐라. 남친 엄마의 말에 어이를 상실한 채 쭈뼛거리다 남친 엄마 뒤를 따라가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남친 아버지와 남친이 밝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야, 드디어 나도 며느리가 타주는 커피를 다 마셔보게 생겼네. 내 친구들이 며느리가 타주는 커피를 먹는다고 하면 그렇게나 부러웠었는데 나도 이제는 소원 성취를 하는구나. 아버지, 우리 결혼하면 자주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앞으로는 자주 와서 음식도 만들고 커피도 타주고 그래야지. 두 사람이 신나서 대화를 하는 모습에 다시 정신줄을 놓은 채 식탁에 앉아있자 남친 엄마가 제 앞으로 과일 접시를 밀면서 말했어요. 예, 네가 눈치가 너무 없어서 하는 말인데. 네? 제가 눈치가 없다니요? 눈치가 너무 없지. 시어머니가 상을 치우면 네가 얼른 일어나서 도와야지. 멀뚱멀뚱 앉아만 있으면 어떡하니? 거기다 넌 여자잖니. 그 견과류 알레르기? 그런 게 있어도 여자는 그냥 참아야 하는 거야. 원래가 여자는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고 그렇게 사는 거다.
네? 그러니까 견과류 알러지가 있어도 그냥 먹었어야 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래, 그게 뭐라고 그렇게 호들갑을 떨어대. 다른 날 같았으면 몇 번이나 불호령이 떨어졌을 텐데 아까 보니 그래도 며느리라고 네 시아버지가 많이 참는 것 같더구나. 네가 교육자라 그나마 많이 참아준 것 같으니까 그런 줄 알고 다음부터는 주의해라. 남친 엄마의 말에 어찌나 기가 막히던지 제가 깎던 과일을 내려놓고 목소리를 가다듬은 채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저기, 혹시 알러지가 병의 일종인 건 알고 계신 건가요? 견과류 잘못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신 거냐고요. 예, 넌 나이도 젊은 사람이 무슨 그런 험한 말을 하고 난리니? 죽는다니. 네, 알러지로 사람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여기 음식들 먹고 제가 잘못될 수도 있었다고요. 죽긴 뭘 죽어. 심해봐야 그냥 두드러기 조금 나고 말겠지. 두드러기가 아니라 기도가 막힌다고요, 기도가. 그럼 호흡곤란이 와서 몇 분 안에 위험해질 수도 있다고요. 너무나 무지하게 반응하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져 있었고 놀란 채 주방으로 들어서던 남친이 물었습니다. 수빈아, 왜 그래? 동훈 씨, 내가 견과류 알러지 있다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 근데 음식에 호두를 넣는 게 정상적인 행동인 거야? 어? 그게... 남친이 당황한 채 고개를 숙이고 있자 남친 아버지가 큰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거 내가 넣으라고 했다. 견과류가 건강에 얼마나 좋은데 너 하나 때문에 우리 보고 다 먹지 말라는 거냐? 세상이 얼마나 미쳐 돌아가면 감히 여자가 싸가지 없이 이래라 저래라야. 세상이 바뀌었다고 해도 여자는 항상 참고 인내해야 올바른 가정이 되기 마련인 게야. 근데 결혼도 하기 전에 어디서 견과류를 빼라 마라 그러고 있어. 밥 먹을 때도 깨작깨작 먹어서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래도 교육자라고 하길래 내가 좋게 봐주려고 했더니 어디서 여자가 눈가를 뒤집어 까고 대들어 대들긴. 남친 아버지가 격분한 채 소리를 지르고 있었기에 가족들 모두 고개를 숙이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남친이 재촉하듯 말을 했어요. 수빈아, 얼른 잘못했다고 사과드려. 얼른. 내가 뭘 잘못했는데? 참, 살다 살다 견과류 알러지 있는 사람한테 일부러 호두를 먹이는 사람들은 또 처음 보네. 내가 죽어 나자빠져도 참고 먹으라고 할 집구석이네. 뭐? 집구석? 교육자라는 사람이 집구석? 그럼 이 집안은 얼마나 뼈대 있는 가문이길래 여자를 종처럼 대하는 겁니까? 물 마시고 싶으면 직접 가져다 먹어야죠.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밥 먹다 말고 내내 심부름이나 하는 이런 집구석은 얼마나 대단한 집구석인 거죠? 저는 이런 대우 받고 못 사니까 그만 가보겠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이런 대우 받으라고 애지중지 키우진 않았거든요. 라며 그곳을 박차고 나와버렸는데 어찌나 기가 막히던지 나오는 내내 손발이 덜덜 떨렸어요. 요즘도 그런 집구석이 있다는 게 도무지 믿어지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제 뒤를 따라 나오던 남친이 제게 소리까지 지르는 게 아니겠어요?
난 너네 부모님한테 엄청 예의 바르게 했는데 넌 교육자라는 사람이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 혹시 우리 부모님이 가방끈 짧다고 무시하는 거야? 뭔 정신 나간 소리야. 견과류 알러지 있는 사람한테 그냥 참고 먹으라고 하잖아. 만약 모르고 먹었다면 나 구급차 실려갔을걸? 전에도 내가 죽다 살아난 적이 있다고 몇 번이나 말했었잖아. 그래서 안 먹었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우리 엄마가 정성스레 차린 음식 앞에 두고 깨작깨작 하기만 했잖아. 그러면서 이러는 건 진짜 예의 없는 행동 아니야? 어쩜 그동안 내가 알던 사람이 맞긴 한 거야? 전에는 식당 가서 밥 먹을 때마다 견과류 들어가 있는지 일일이 확인해주고 그러더니 하루아침에 어쩜 이럴 수가 있어? 네가 대놓고 우리 부모님 무시하는데 내가 안 그러게 생겼어? 너도 내 입장 되면 똑같을걸? 동훈 씨랑 도무지 대화가 안 된다. 우리 이쯤에서 그만하자. 뭐? 그만하자니. 그럼 헤어지자는 거야? 그럼 동훈 씨야말로 이 와중에 계속 만나려고 했어? 난 동훈 씨네 가족들 감당 안 되니까 동훈 씨랑 어울리는 사람 만나서 결혼해. 남친이 몇 번이나 제 손을 잡아 끌었지만 급히 그곳을 떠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일은 제게 어마어마한 큰 충격으로 남았다 보니 전 남친에 대해 이미 아무 미련도 관심도 없었기에 오히려 마음 편히 헤어졌습니다. 물론 한동안 전 남친에게 연락이 오긴 했지만 잊은 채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나갔을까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와서 받았는데요. 뜻밖에도 전 남친 엄마였습니다. 당황한 나머지 전화를 끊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전 남친에게 회사 위치를 물어봤던 모양으로 회사 앞이라며 한 번만 만나달라고 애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어찌나 울며불며 애원을 하던지 잠깐만 만나기로 하고 약속 장소로 나갔는데요. 그동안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던 모양으로 전 남친 엄마 얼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라고 해서 정말 미안해. 제가 바빠서 길게 얘기할 시간이 없어서요. 빨리 말씀해 주시겠어요? 사실 지금 우리 집이 난리 났어. 설마 저랑 헤어졌다고 난리가 난 건 아니겠죠? 마음에 안 드는 며느리감이 알아서 헤어져줘서 오히려 감사하실 것 같은데요. 아유, 말도 마. 교육자 며느리 들어온다고 동네방네 소문을 다 내놨는데 나 때문에 헤어지게 됐다고 동훈 아버지가 아주 쌩 난리를 치는 거 있지. 나 지금 집에서 쫓겨나게 생겼다. 그래서 말인데 우리 동훈이 좀 다시 만나주면 안 될까? 그 말씀이라면 더 이상 드릴 말씀 없으니까 이만 일어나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사 앞으로 찾아오시는 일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불편하거든요. 그러지 말고 제발 우리 동훈이 좀 다시 만나줘. 지금 이 사달이 난 게 다 나 때문이라고 이혼까지 당하게 생겼다니까. 수빈이 너 못 데려오면 당장 이혼 도장 찍는다고 난리도 아니야. 이거 봐봐라. 라며 전남친 엄마가 백에서 이혼 신청서를 꺼내서 직접 보여줬습니다. 그 모습에 어이가 없어 제가 황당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그러니까 두 분 이혼을 막으려면 제가 다시 동훈 씨를 만나야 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지. 둘이 많이 좋아한 건 사실이잖니. 그럼 이런 부탁 정도는 들어줄 수도 있잖아. 그냥 다시 한번 집에 와서 그때 말실수를 좀 했습니다 하고 사과 한마디만 하고 우리 동훈이랑 결혼 진행하자. 안 그랬다가는 수빈이 너 때문에 한 집안이 파탄나게 생겼잖니. 우리 동훈이한테 들어보니 평소 마음이 많이 약한 편이라고 하던데 남의 가정 파탄나게 하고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니? 그러니까 제발 우리 동훈이랑 다시 결혼 진행하자. 제가 마음이 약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안쓰러운 걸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것도 맞는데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내 행복을 포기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저는 제 인생이 더 중요하니까 아드님이랑 절대 결혼할 일 없을 겁니다. 결혼하면 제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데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 그걸 다 알고도 결혼한다고 하겠어요. 그럼 말씀 끝난 걸로 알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라며 제가 자리에서 일어났는데요. 순간 전남친 엄마가 바닥에 주저앉아서 통곡을 했습니다. 아이고, 여자 하나 잘못 만나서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는구나. 너 때문에 이혼하게 생겼다는데 교육자라는 사람이 그냥가? 남의 가정 파탄내는 사람이 교육자는 무슨 교육자야? 그 모습을 보며 어찌나 소름이 끼치던지 서둘러 그곳을 빠져나왔고 다음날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상담까지 받은 뒤 남친에게 경고성 문자까지 보냈습니다. 지금 다시 돌이켜봐도 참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이혼 서류까지 들고 와서 협박까지 했다는 거였는데요. 교직에 있으면서 별의별 사람들을 다 만나봤지만 세상에는 도무지 설명이 안 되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